피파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대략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대낙 이렇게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에 들어와 주십니다. 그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피파대낙 딱한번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BJ 곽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곳에 입금하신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주신 다음에 대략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략 진행 상황까지 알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레납사건 빠를때는 2분 느릴때도 5분안에는 대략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좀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추정입니다레영님들 네, 오늘 이제 드디어 에이시멜란 첫번째 선수 영입을 하는 날인데요 일단 오늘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생 최초로 10카를 영입했습니다 예 제가 피파를 시작한지 그래도 꽤 됐는데 한번도 본캐에서 10카를 써본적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미리 영입을 해놨습니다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면은, 와, 미쳤다! 라는 얘기가 들릴 정도로 엄청난 카드니까요. 기대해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떤 선수인지 일단 공개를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적시장에 좀 달아놨거든요. 어떤 선수냐면, 이 선수입니다. 바로, 굴리트 시카. 농협 고리트 시카. 영입했습니다. 이건 인정. 솔직히 농협 굴리트 0칼 이거 솔직히 미쳤잖아. 에, 오제 저도 A 시빌란으로 간다고 하니까 믹숑이 그럼 자기 본캐 있는 이거 주면서 이거 포함해서 한번 가봐라라고 말씀 좀 해주셔가지고 믹숑한테 농협 굴리트 0칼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넣어볼게요. 야 미쳤다. 지금 여기서 말레을브 지금 스탯이 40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와, 그 다음에 이제 10카니까 이 밑으로 해갖고 못 보네. 순순히 이제, 만렙을 찍어야지만 내가 그, 만렙의 퍼포먼스를 느낄 수가 있네. 그 다음에 10카는 이제 뭐냐. 획득 특성 플러스. 내가 원하는 히든을 하나 달 수가 있죠. 이게 정말 미친 건데. 일단 아무래도 처음에는 페마로 가는 게 맞겠지. 일단 좀 쓰고 싶은 특성이, 승부욕, 페마, 아웃사이드 슈팅, 그 다음에 예감. 요거 넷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처음에는 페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추정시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일단은 바로 페마로. 바로 한건 좋습니다. 와우! 이게 바로 페마구리인가 근데 진짜 패스가 좀 다르기는 해. 와우! 근데 이게 진짜 나는 솔직히 그게 있었거든. 1 0에를 달아서 히드를 하나 추가하면은 과연 이게 먹힐까? 야, 해골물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패스가 존나 잘 가네. 진짜 팻말를 다니까... 와... 와... 없어지긴 했는데 진짜... 오케이, 이거 보고 확실히 느꼈다. 패스 마스터 체감은 무조건 되네. 그 다음은 예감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일단 페마 말고 예감으로 가자. 그래서 굴리트로 골을 좀 많이 넣는 거야. 오 일단은 첫 슈팅. 솔직히 조금 어려운 모션으로 때렸는데 오 그래도 비슷하게 나가는데? 뭔가 예감이 있어서 약간 엇비슷하게 나가는 것 같으면서도 빗나가네? 내가면 해골물인가? 대한민국 이 스태미너로 봤네. 이씨. 와우! 아 오케이 굴리트는 내가 딱 쓰면서 깨달았어. 솔직히 옛날에 내가 뿌꾸였고 농협 골리트 시카 그쓸 때는 그때만 해도 농구 의 시카가 스탯이 존나 막 압도적이었잖아. 그래갖고 존나 좋았는데 지금 농구 의 시카는 냉정하게 그렇게 1대장급 성능은 아닌 듯. 그냥 그려 대비 그냥 쓸만한 선수지. 이 선수로 뭘 존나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다가 요렇게 그냥 한 번씩 싹 꽂아 주고 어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두 번째 꽂줬습니다 로드글리. 아그 다음에 맞네. 이제 만약에 패치되면은 뭐 스태미너가 존나 중요해진다네. 그러면은 저 구리트 시카는데 승부욕 달면은 그냥 그때부터 끝나는 거네. 와우. 로드 구리트. 그래, 아 솔직히 구리트가 안 좋을 리가 없지. 응. 오케이, 예감도 어느 정도 체감되는 거 봤으니까 약간 그걸로 갈까? 진짜, 초장거리스로인 한번 맞.. 맛좀 봐볼까? 이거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초장거리스로인. 이거 맛좀 봐보자. 아, 유튜브 광고입니다. 어! 아, 씨, 처음! 와, 처음 그 나왔는데 들어 나왔는데 이게 왜 파울이야? 이 빡빡아 이 씨야. 그니까 그렇지. 싫어 싫어. 나 바꿀 거야. 나 바꿀 거야. 나 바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굴리트다 왔다. 자이언트 스로잉. 빠세이. 와! 뭐야? 어 잠시만. 이거 개벌리 날아가는데? 어 뭐임? 이씨, 다이어트 스로잉 안 해. 어, 초 장거리 스로잉 안해안 해. 그냥 직접 해버려 버려. 굴리트. 와우. 디스위스 굴리트 굴리트는 굴리트야. 자 이렇게 해서 농협 굴리트 시카를 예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좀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저는 옛날에 이 농협 굴리트 시카 뿌꾸여 본캐에서 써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썼을 때는 꽤 오래전이야. 그래서 그때는 정말 1대장이었거든이 선수가. 그래갖고 약간 그 정도의 퍼포먼스를 약간 기대를 했는데 냉정하게 이게 좀어 세월이 좀 많이 지났다 보니까 지금은 솔직히 1대장의 퍼포먼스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급여 20에 뭐 수미에 구리트를 쓴다라는 멜리트는 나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최버서도 그리도 제가 원래 쓰던 게 26이었어요 근데 급여가 6이나 더 쌉니다 그 다음에 얘제또 획득 특성 또 히든을 하나 또달수 있다라는 또 치카한 만 장점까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획득 특성 중에 일단은 제가 좀 써봤던 게 페마! 그 다음에 예감! 지금 쓰고 있는 이 초장거리 쓰로이까지 이렇게 세개 써봤거든요 근데 셋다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 획득 특성 추가하는 거 그냥 약간 본인 취향에 맞게끔 딱 쓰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아마 예감 아니면 은 페마로 쓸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은 이 초장거리 스로윈도 솔직히 상황이 많이 나오면 괜찮기는 한데 이게 또 상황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마 저는 페마만 예감을 달면서 이 농력 브리트 10카와 에이시멜라 계속 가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ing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 hold the power it as never long as you're gonna make it there's no way that you make it